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경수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고급 인테리어와 기본 옵션, 주변 생활 인프라까지 모두 갖춘 야당역 도보 역세권 신축빌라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보실 영상은 실사용 면적 삼십팔 평, 거실과 주방, 방 세 개가 모두 크고 잘 빠진 쓰리룸 구조의 기준층 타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단지 바로 옆쪽으로 중형마트와 편의점이 있어서 장보시기 아주 편리하고요. 그 외에 대형마트나 병원, 관공서, 영화관, 초중고 학군은 자차 십 분 이내에 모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도보로도 이용하실 수는 있지만 조금 거리가 있으시니까요. 날 풀리면 그때 도보로 한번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단지 바로 앞에 마을버스가 운행을 하고 있고요. 야당역 쪽으로 가시면 일산, 파주, 서울 노선으로 다수 노선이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차로 타 지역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제이자유로와 자유로 차량 삼 분 거리에 진입을 할 수가 있고요. 서울 문산고속도로를 통해서 상암 방면으로도 아주 이동이 수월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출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 보실 집의 주차 공간 먼저 보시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주차 공간은 자주식으로 해서 백 퍼센트 공간 나오고요. 일열 주차입니다. 세대별로 한 대씩 될 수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전실 먼저 설명드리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전실은 어, 옆으로 굉장히 폭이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바닥을 한번 비춰주시면 바닥은 이렇게 패턴 있는 타일로 화려하게 들어가 있고 은색으로 줄눈 시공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에 틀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블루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신발장은 우측으로 해서 총 세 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손잡이가 골드로 되어 있는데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요 밑에 공간은 이렇게 데일리 슈즈 놓고 쓰기 좋게 조명이랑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요게 일괄 소등 스위치니까 외출하실 때 간편하게 끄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중문 먼저 설명드릴게요. 중문은 이렇게 망입유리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어, 망입유리 들어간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도어는 영림, 영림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구에 쫙 들어오면은 이쪽에 메인 공용 욕실, 이쪽이 첫 번째 침실. 뭐 먼저 볼까요?
침실이죠.
침실 먼저 볼게요.
자, 여기가 첫 번째 침실인데요. 이렇게 세로로 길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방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요. 어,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제 위쪽으로 했을 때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뒤쪽으로 해서 창이 보시다시피 어, 옆으로 폭이 굉장히 넓고 길게 설치를 해서 너무 좋아요.
엄청 넓네요.
저는 이렇게 시공을 해주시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해가
해가 지금 저 문턱, 문 앞까지 가 있어요. 여러분 한번 비춰주세요, 실장님.
해가 요 앞까지 들어와요.
네, 요 문, 방문 앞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 앞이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방은 이제 벽지를 위아래로 지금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천장하고 벽면하고 색깔을 달리 했는데 요 그레이 느낌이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돌아서 오면 방마다 이렇게 조명이, 여기는 방마다 좀 특이한데 전구를 다 다르게 어, 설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약간 유니크한 느낌이 들고 간접등과 이렇게 벽에 포인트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실장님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어, 내가 좋아하는 거.
<laughs> 아, 이뻐요, 이뻐요.
근데 실장님도 좋지 않아요? 아, 이게 굉장히 좋아요. 밤에는 요것만 켜놓고 간접등만 켜놓고 생활해보세요. 여기는 성인 자녀분이 쓰셔도 충분한 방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뭐 침대, 책상, 장롱 모두 들어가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사이즈. 바깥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어, 맞은편에 욕실 볼게요. 여기가 메인 공용 욕실인데 <laughs> 아주 넓네요.
아, 여기도 진짜 넓다.
약간 대중 목욕탕에 온 느낌이야.
약간 오버 아닌가요?
<laughs> 근데 층고가 또 높아요. 약 이천사백 사이즈 나오거든요. 어, 층고가 높으니까 개방감이 너무 좋고 진짜 확실히 옆으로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여러분. 제가 팔 벌려서 이 정도니까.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골드와 이게 나무 느낌으로, 우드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셨는데요. 여기는 이제 수전은 이렇게 선반형, 일체형으로 해서 골드, 해바라기 수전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코너형 선반 좀 높게 달려 있지만 여기에다가 욕실용품, 여기에도 욕실용품 넣고 쓰시면 되고요. 어, 이쪽에 거울, 거울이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무거운 거는 올려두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여기 약간 고정이 백 퍼센트 안 돼 있어요. 걸어두는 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여기에는 그냥 가벼운 거, 그런 것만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이쪽에 또 젠다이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도 줄눈 시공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곰팡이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면대는 지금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양변기랑 들어가 있고요. 이쪽이 수건 수납이에요.
수납은 조금 작긴 한데 자주 갈아서 어, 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위에랑 요 가운데 어, 여기 공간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콘센트가 이쪽 있는데 커버가 은색이네요.
네.
<laughs> 그리고 여기도 보여줄게요. 여기 휴지걸이 위에 지금 이렇게 핸드폰 놓고 쓸 수 있는 어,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바닥이랑 타일도 문 색깔에 맞췄어요. 줄눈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쪽으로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이에요. 거실 먼저 볼까요?
네.
네. 와, 거실 진짜 넓어요. 여러분, 거실 보입니까? 너무 넓어요. 굉장히 넓고, 그리고 창이 이쪽 뒤쪽으로 해서 이중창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도 해가 저 앞까지 들어가요. 지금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지금 해가 잘 들어옵니다.
아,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두 시 조금 넘었어요. 한참 해가 들어올 시간이죠. 그리고 여기 위쪽으로 보시면 대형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거실에도 라인 따라서 간접등, 매립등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어, 조명이 이쁘지 않아요?
이뻐요.
어, 이 집, 이 집이 전체적으로 그레이랑 블루톤을 많이 쓰셨어요. 그래서 이 집에 맞춰서 이 펜던트 조명을 쓰셨는데 이, 조, 이 펜던트 이 색감이 너무 좋아요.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이쪽이 아트 월은 양쪽으로 쓸 수 있게끔 지금 어, 시공을 해놨어요. 보니까 양쪽으로 콘센트가 나와 있는데 여기는 다 도장 마감입니다, 여러분.
오,
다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지금 바닥을 한번 비춰주시면 거실과 주방은 헤링본 패턴으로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따라서 보시면 여기 월 패드가 있어요. 방문자 확인하시면 되고, 여기 온도 조절기, 그리고 전등 스위치, 그리고 여기에도 어, 벽등이 포인트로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어, 소파가 한 사 인에서 육 인까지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여러분. 폭이 굉장히 넓어요. 가로 세로 폭이 사 미터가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웬만한 가구 찜해 두셨던 거 다 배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주방은 조금 식탁이 특이한데 주방이 약간 디귿자형이에요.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 이쪽이 식탁 공간인데 여기 위에 식탁 펜던트 조명을 거실 메인 조명하고 똑같은 걸로 통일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여기가 아일랜드 식탁으로 설치가 되어 있긴 한데 좀 높아요, 여러분. 그래서 높은 의자를 두고 쓰실 거면 여기를 식탁으로 쓰셔도 되는데요. 이 앞쪽에 파티션 앞쪽으로 해서 한 사 인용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원하시는 취향에 맞게, 어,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위에 음식 데워 드실 수 있는 하이라이트가 일 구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 개수대가 아주 사각으로 넓고 깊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전은 골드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조절이 되니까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주방 수납은 이렇게 해서 어, 위아래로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이거 그레이 느낌인가?
네, 그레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약간 그레이 톤인데 화면에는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자세히 보면은 펄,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 약간 광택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를 골드로 포인트를 줘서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냉장고 두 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긴 조금 특이하게 환기창이 <laughs> 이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약간 네,
아, 이게 조금 아쉽다. 여기 냉장고 두면 여기를 못 여니까 하, 그게 조금 아쉽네.
맞아요.
그래서 어, 요거는 어떻게 여기 가리기 싫으신 분들은 다용도실로 냉장고를 어, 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메인 냉장고를. 여기는 김치 냉장고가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여기 수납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약간 기능적인 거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laughs> 이렇게 되어 있고 안쪽으로 조금 들어오시면 여기 기본 옵션이에요. 에스케이 매직 강파 오븐렌지가 기본으로 어, 제공이 되고요. 요 밑에는 어, 이렇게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콘센트는 뭐 이쪽에도 나와 있고 안쪽에도 있고 여기는 블랙으로 해서 파세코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스후드. 그리고 밑에는 한샘 제품으로 가스 삼구 쿡탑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도 수납이 다 잘 되게끔 되어 있고 요거는 행주 도마 살균기예요. 그래서 음식 다 하시고 마무리는 이렇게 살균으로 끝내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조리대로 쓰시기도 좋고요. 요 밑에 또 한 가지 기본 옵션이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 음식물 분쇄기. 분쇄기 있고 이걸로 밟아서 어, 처리하시는 거예요. 요번, 요즘에는 다 기본적으로들 다 잘 아시니까 어, 굳이 디테일하게 설명 안 하셔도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인데 여기는 이게 미닫이 문이라고 해야 되나?
네, 맞아요.
네, 여기, 여기에도 망입유리가 들어가 있고요. 미닫이 문으로 지금 블루톤으로 되어 있어요. 어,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다용도실 공간도 나쁘지 않네요. 공간이 넓고 여기 뒤에 보시면 귀뚜라미 일 등급 보일러가 들어가 있고 수도가 여기에도 나와 있고 여기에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활용하시면 되되 여기에다가 건조기 세탁기 놓고 쓰시면 되고 여기 단차 있어요, 여러분. 단차 있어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청소도 가능하시고 어, 바닥은 또 조약돌 같은 패턴 타일로 <laughs> 깔끔하게 들어가 있네요. 무엇보다 저는 여기 창이 마음에 듭니다. 창을 길게 내셨어요. 그래서 전면창을 내주셨는데 어, 밖에가 뚫려 있고 어, 채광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칭찬해 줄 만한 옵션 중에 하나네요. 자, 바깥쪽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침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두 번째 침실 공간인데 제일 작은 방이에요, 이 집에서. 근데 방이 전혀 작지가 않네요.
전혀 작은 방 아니에요. 여기 거의 중간 방이라 해도 돼요.
전혀 안 작아요. 진짜로. 성인 자녀분이 쓰셔도 충분하고요. 다만 붙박이장이 없을 뿐인데 충분히 저 반대편 벽 쪽으로 다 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벽지가 여기는 또 위아래로 아까 처음에 보셨던 방이랑 좀 다르게 여기는 또 카키톤으로 해서 어, 느낌을 굉장히 세련되게 해놨어요. 그래서 벽지 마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벽등도 포인트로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전구 여기 메인 조명 보시면 어, 처음에 보셨던 거랑 좀 다른 걸로 들어가 있어요. 골드로 포인트를 줬네요. 그리고 방마다 여긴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간접등 다 들어가고 여기에도 창이 되게 크고 넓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요거는 진짜로 집 보실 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뭐 이쪽 편에다가 붙박이장을 따로 설치해서 쓰시면 어, 웬만한 옷 수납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가 안방 공간인데요. 아우, 안방 공간도 엄청 넓네요. 여기는 각 공간마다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구조들이. 그리고 바, 창이 지금 이쪽으로 해서 디자인 창이 양쪽으로 나 있고요. 이쪽에도 창이 넓고 크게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 방은 진짜 최강 부자다, 진짜.
바닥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진짜.
네, 바닥 보시면 빛이, 어, 햇빛이 지금 쫙 들어옵니다. 저 드레스룸까지. 그리고 이쪽에서도 해가 나중에 들어오니까 어, 뻥 뚫려 있어요. 지금 다 양쪽으로. 그래서 개방감이 아주 끝내줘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여기에도 조명이 조금 특이한 게 들어가 있죠? 방마다 다른 전구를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여기 침대 헤드 쪽으로 해서 이렇게 포인트 등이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리고 안방은 약간 핑크톤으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약간 신혼부부들이 쓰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웬만한 가구 배치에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있거든요. 별도로. 드레스룸 공간도 꽤 넓어요. 한 아홉 자 정도 나오고요. 기역자로 지금 화이트 톤으로 시스템 수납이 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활용하시기 너무 좋고 서랍장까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뭐 속옷, 양말 놓고 쓰시면 되고 여기 환기창이 또 제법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여기 입구 쪽에 지금 파티션을 어, 조그맣게 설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 저는 이제 요거 연결해서 이게 보이는 게 싫으신 분들은 따로 뭐 커튼이나 문 설치하시는데 얼마 안 들거든요.
맞아요. 커튼 같은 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여기를 온전히 이렇게 구별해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욕실 한번 볼게요.
자, 욕실은 어, 그냥 보통 사이즈예요. 일반 빌라에서 볼 수 있는 보통 사이즈인데 다만 이렇게 여기 옆으로 폭이 좀 넓어요. 그래서 어, 답답하지는 않고 전체적으로 약간 밝은 느낌의 타일을 썼기 때문에 어, 공간감은 그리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보셨던 똑같은 수납장, 여기 수납장을 어, 설치를 해뒀고요. 거울도 똑같아요. 그래서 어, 느낌은 굉장히 따뜻하고 아늑합니다. 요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가 설치되어 있어요. 욕실 용품은 여기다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샤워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간단한 샤워 정도 하시기 충분합니다. 뭐 바닥은 약간 붉은색으로 해서 패턴 타일을 썼는데 여기에도 은색으로 해서 줄눈 시공이 기본으로 들어가요. 이거 개인적으로 하시려면 비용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집을 다 보셨어요. 뭔가 후딱 보여준 느낌이 드는데 집을 다 보셨어요. 어, 이 집 같은 경우는 어, 야당역 도보 역세권입니다. 그래서 도보 역세권으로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거나 어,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옵션이 갖추어진 곳, 아니면 인테리어가 어, 약간 고급스럽거나 잘 되어 있는 곳, 그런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집이고요. 각 공간마다 공간들이 아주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는 다자녀가 있으셔도 충분히 어, 생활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집이에요. 그래서 집 이사 계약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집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